알티캐스트가 적자 지속으로 신사업을 추진할 계획이지만 수익성이 개선되지 않는다면 자본잠식 위험이 커질 전망입니다. 알티캐스트는 최근 최대주주인 휴맥스가 솔리드트러스트 투자조합 제1호 외 1인의 주식을 양도하기로 결정해 최대주주가 솔리드 투자조합으로 바뀔 예정입니다. 솔리드 투자조합은 대표이사인 안성호 씨가 30%, 최대주주인 스타코가 53.33%, 주요 출자자인 투비소프트가 16.66% 지분을 갖고 있는데요. 휴맥스는 알티캐스트가 최근 부진한 실적을 기록하고 있어 알티캐스트 지분을 150억 원에 매각해 유동자금을 확보하겠다고 했습니다. 2013년 코스닥 시장에 상장한 알티캐스트는 디지털 방송용 소프트웨어, 전기차 솔루션 등을 제공하는 미들웨어 플랫폼과 모빌리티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2021년에는 오윈을 자회사로 편입하고 인카페이먼트와 커넥티드카 사업도 영위하고 있는데요. 2019년에 이어 2022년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2년 넘게 적자를 냈습니다. 본업이 부진한 상황에서 알티캐스트는 수익성을 개선하기 위해 신규 사업을 확장할 방침이지만 구체적인 사업 계획은 밝히지 않았습니다. 운영자금을 얻기 위해 제3자배정 유상증자로 100억 원을 조달하기도 했지만 임시 방편으로 끝나지 않으려면 실질적인 흑자 전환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알티캐스트는 영업 손실이 지속되면서 이익잉여금은 줄고 결손금은 늘어났습니다. 결손금은 2022년 132억 원에서 올해 상반기 473억 원까지 확대됐는데요. 이에 따라 600억 원대에 달하던 자본총계는 2022년 471억 원에서 올해 상반기 125억 원까지 축소됐고 자본잠식 위험성도 높아졌습니다. 올해 상반기 부분자본잠식률은 15.60%에 달합니다. 같은 기간 유동비율은 41.38%, 부채비율은 230.71%를 기록해 재무 건전성은 불안정한 상태입니다.